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나는 넋나간 여자처럼 중얼거리며 남자친구의 오피스텔 현관문 앞에 섰다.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는 손가락이 바들바들 떨려서 세 번이나 번호를 다시 눌러야 했다. 현관문을 열고 현관에 남자친구의 구두와 나란히 놓인 하이힐을 보자 피가 거꾸로 솟는 듯 했다. 다 철없을 때 얘기야. 나한테는 자기밖에 없다니까. 한 달 전만 해도 남자친구는 그렇게 호언장담했다. 대학 시절부터 여자친구가 한둘이 아니었다는 둥, 취미가 one night, 특기가 환승연애란 둥, 내 귀에 들려오던 소문은 다 무시해왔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나와 함께 있을 때 폰이 울리면 내 눈치를 보며 폰을 들고 슬그머니 자리를 뜨는 날이 많아졌다. 이를 핑계로 데이트 약속이나 여행을 취소하는 일도 잦아졌다. 결정타는 절친의 귀띔이었다. 하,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엄청 망설였는데 그래도 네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어떤 여자와 팔짱을 끼고 오피스텔로 들어가는 남친을 봤다고 했다. 선글라스에 모자까지 썼지만 분명 내 남친이었다고 했다. 그것도 급한 일이 생겼다며 나와의 저녁 약속까지 취소한 오늘. 현관에서부터 오피스텔 안쪽으로 격렬한 흔적들이 쭉 이어졌다. 남친의 바지와 한데 뒹구는 옷가지는 여자의 빨간 미니스커트였다. 스타킹과 하늘하늘한 크롭티, 레이스 속옷이 한 줄로 쭉 이어진 길의 종착지는 욕실문이었다. 어쩐지 결혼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이 핑계 저 핑계로 미루더라니. 여기서 그냥 돌아갈까? 욕실 앞에 서서 한동안 망설였다. 어차피 끝난 사이인데 더 험한 꼴을 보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도대체 어떤 여자인지 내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 그리고 현장을 덮쳐야 뒷말이 없겠지. 어차피 한 번은 넘어야 할 산이야. 욕실 안에서는 샤워기를 틀어놓았는지 물줄기가 쏟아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수상한 마찰음이 들려왔다. 아, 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온 힘을 쥐어짜내 욕실문을 벌컥 열며 바락 외쳤다. 다음 순간 눈앞에 드러난 욕실 풍경을 보고 나는 얼어붙었다. 벌거벗은 남친이 샤워기의 물줄기를 맞으며 욕조에 널브러진 여자의 시신에서 나온 피를 배수구로 흘려보내던 참이었다. 식칼을 치켜든 채 나를 돌아본 남친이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노크라도 좀 하지. 자기 때문에 일만 더 생겼잖아.